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팔 일 미국 뉴욕 퀸스. 뜨겁고 눅눅한 여름 공기가 도심 전체를 드리웠던 이날. 이 년 전 우크라이나에서 미국으로 건너온 올가는 알 수 없는 고통 속에 쓰러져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확인 결과 그녀가 먹었던 치즈케이크에서 독극물 반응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훗날 도플갱어 살인 미수라 불리는 한 여자의 섬뜩한 집착과 광기로 이어지는 어두운 이야기의 시작이었죠. 이천십육 년 구월 이 일 병원 침대에서 올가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옆에는 그녀의 언니 이리나가 슬픈 얼굴로 그녀의 손을 잡은 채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말조차 제대로 할 수 없었습니다. 눈동자를 움직이는 것조차 힘들 만큼 몸이 망가져 있었거든요. 게다가 그녀는 어떻게 병원에 왔는지 전혀 기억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전 친구 마리나가 올가의 집에 방문했다가 쓰러진 그녀를 발견해 병원으로 옮겼다는 언니의 설명에도 전혀 기억나지 않았죠. 당시 그녀 옆에는 토사물의 흔적과 주변에는 정체 모를 흰색 알약 몇 개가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다 방 안은 한여름임에도 불구하고 사우나처럼 뜨거운 상태였습니다. 응급실로 실려온 올가는 며칠 동안 의식이 오락가락했고 한때는 혼수상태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병원은 여러 검사를 했지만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저 이상한 중독 반응이라는 모호한 소견만 남았을 뿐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당시 정황상 다들 그녀가 안 좋은 선택을 한 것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퇴원 후 집으로 돌아온 올가와 언니는 집 안에서 이상한 점들을 발견했습니다. 현금 이천 달러와 그녀의 지갑이 사라져 있었고 비밀 서랍이 강제로 열린 상태였습니다. 그 서랍에는 올가의 여권과 미국 취업 허가 카드가 들어있었죠. 언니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사건은 살인미수 가능성으로 전환됐습니다. 하지만 단서도 용의자도 없었습니다. 당시 올가는 후유증으로 인해 자신이 왜 그렇게 됐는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곧 기억이 조금씩 돌아오면서 사건은 놀라운 방향으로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올가는 흐릿한 기억을 더듬어 말했습니다. 그날 그녀가 나에게 케이크를 가져왔어요. 그녀를 마지막으로 찾아온 사람, 그것은 빅토리아라는 여성이었습니다. 올가는 피부, 미용 서비스와 속눈썹 시술을 전문으로 하는 미용 분야 종사자였습니다. 빅토리아는 육 개월 동안 그녀의 가게를 방문했던 고객이었고요. 평소에는 속눈썹 시술을 받으러 오던 평범한 손님이었지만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팔 일 이날은 좀 달랐습니다.
빅토리아는 갑자기 올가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습니다. 급해요. 속눈썹이 완전히 망가졌어요. 제발 오늘 해줄 수 있어요? 내일 여행을 가야 하거든요. 이날은 쉬는 날이었기에 올가는 거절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번 부탁하는 그녀의 말에 마지못해 자신의 집으로 오라고 말했죠. 육 개월 동안 자주 보았던 손님이었기에 경계심이 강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시 빅토리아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보답으로 최고의 케이크를 사갈게요. 잠시 뒤 도착한 그녀의 손에는 작은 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치즈케이크 세 조각이 들려 있었습니다. 그중 두 조각은 그녀가 직접 먹었습니다. 남은 마지막 한 개가 올가의 것이었죠. 케이크를 먹고 몇 분 뒤 올가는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꼈고 구토를 반복하다가 서서히 의식을 잃었습니다. 그녀는 흐릿한 시야 속에서 빅토리아가 서랍을 열고 가방과 서류들을 뒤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눈을 떴을 때는 병원 침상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떠오른 올가는 경찰에 신고했지만 처음 경찰은 그녀의 말을 반신반의했습니다. 치즈케이크로 살해? 라는 말은 실제 사건이라기보다 도시 괴담처럼 들렸거든요. 거기다 그녀는 회복한 지 얼마 안 된 상태라 기억에 혼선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곧 사건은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흐르며 국제수사를 불러올 정도로 커지게 됩니다. 확인 결과 빅토리아는 러시아에서 살인 용의자로 지목된 뒤 도망쳐온 적색 수배자였던 것입니다. 인터폴의 최고 수배 등급인 적색 수배. 이 대상자는 국제적으로 가장 수배가 시급한 강력한 범죄자를 뜻합니다. 빅토리아는 미국에 온 뒤 데이트 앱 등을 통해 남성들을 깨어 약을 먹이고 의식을 잃은 틈에 금품을 강탈하는 등 여러 건의 범죄를 저지르며 살았습니다. 그런 그녀가 올가에게 접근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나이, 외모, 출신, 말투가 자신과 유사하다는 사실을 이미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인터폴에게 쫓기고 있던 빅토리아는 올가를 살해한 뒤 여권과 신분을 훔쳐 자신의 삶을 새로운 이름으로 다시 시작하려 했던 것입니다. 분석 결과 올가의 케이크에서 검출된 것은 러시아에서 주로 사용되는 강력한 신경안정제였습니다. 이 약은 많이 투여될 경우 호흡저하, 혼수상태, 더 나아가 사망까지 일으킬 수 있는 약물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방 온도를 사십 도 가까이 올려둔 것은 약효를 더 강하게 만들어 사망 가능성을 높이려는 의도로 보였습니다. 올가는 말 그대로 살해될 뻔한 것이었죠. 경찰은 빅토리아를 쫓았지만 이미 사라진 그녀를 찾기란 쉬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녀의 흔적을 먼저 찾은 건 경찰이 아닌 나데즈다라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천십사 년에 러시아에서 어머니가 살해된 뒤부터 빅토리아를 찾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와 마지막으로 함께 있던 인물이 지인이었던 빅토리아였거든요.
당시 어머니의 집은 텅텅 비어 있었고 재산은 모두 사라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어머니의 시신은 멀리 떨어진 도시 인근에서 발견됐죠. 러시아 경찰은 빅토리아를 주요 용의자로 지목했고 그녀는 미국으로 도주하며 적색수배가 된 것입니다. 나데즈다는 몇 년 동안 빅토리아를 쫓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녀는 사설 탐정을 고용했고 드디어 뉴욕 시내 한 아파트에 숨어있는 그녀의 흔적을 찾아냈습니다. 이것이 결정적인 제보가 되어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일 빅토리아는 체포됐습니다. 오 년 뒤 열린 재판에서 검찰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녀는 올가를 죽이고 올가의 삶을 훔치려 했습니다. 그녀의 목적은 단순한 금전이 아니라 정체성 전체였습니다. 또한 그녀를 무자비하고 계산적인 사기꾼이라고 불렀죠. 재판에서 공개된 두 여성의 사진을 본 사람들은 쌍둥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닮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빅토리아는 일부러 자신과 닮은 여성을 찾아냈고 그중 가장 조건이 완벽한 올가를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혼자 살고 있었고 가족도 가까이 없으며 신분 서류까지 가지고 있는 자신과 닮은 여성을 말이죠. 배심원단은 구십 분의 심의 끝에 유죄를 판결했고 재판부는 그녀에게 이십일 년의 징역을 선고했습니다. 형기가 끝나면 그녀는 러시아로 추방될 예정인데 거기서는 살인 혐의로 재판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올가는 사건 이후 심각한 불안, 수면장애, 피티에스디로 고통받았습니다. 사람을 믿기가 두렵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노리고 있다는 생각이 지워지지 않아요. 하지만 그녀에게도 한 가지 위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빅토리아에게 어머니를 잃은 나데즈다와의 인연이었습니다. 두 여성은 빅토리아라는 공통의 악몽을 통해 서로를 이해했고 지금은 서로를 가족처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도플갱어, 자신과 똑같이 생긴 사람을 만나면 불행이 찾아온다는 오래된 괴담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에서 불행을 몰고 다닌 것은 빅토리아라는 나쁜 사람의 끝없는 탐욕이었습니다. 이러한 나쁜 사람들이 언젠가는 사라지는 날이 오기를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